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네, 평안하셨어요? 네, 어느새 5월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네요. 네, 어르신들, 우리가 이렇게 두 주에 한 번씩 뵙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더 그립고 기다려집니다. 네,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 좋아하는 박태준 선생님의 동무생각 할 건데요. 네, 그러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움직이시고요. 그리고 발성 먼저 하겠습니다. 네, 준비. 미오 미오 미. 네, 아주 밝고 또 경쾌한 발성이죠. 미오 미오 미를 미오 미오 미 이렇게. 네, 어르신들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미오 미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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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미오 미오 미 내려가고 미오 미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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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오 미오 미.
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우리 동무생각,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봉숭아에 이어서 두 번째 우리가 부르는 가곡이죠. 네, 그 역사적인 특징과 또 그 곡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또 알아보고 또 노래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죠? 네, 그럼 먼저 동무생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알아보겠습니다.
네, 동무생각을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겠는데요. 이은상 작사, 박태준 작곡의 곡이고요. 박태준 선생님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동요 오빠 생각을 1930년도에 작곡하신 분이세요. 네, 이 곡은 1922년도에 작곡이 되어져서 가곡의 형태면에서는 우리나라 최초의 가곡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원래 제목은 사우였는데 뒤에 동무생각으로 편안하게 우리말로 바뀌었습니다. 작곡자가 음악적 전문 지식이 없던 때에 작곡이 되어져서 4분의 4박자의 동요조의 선율이 전반부에 흐르다가 이제 후반부에서 8분의 9박자로 변박이 되면서 감정을 격화시킨 것이 특징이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제 악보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악보를 보시면 맨 처음에는 봄의 교향 악이 이렇게 4분의 4박자로 시작이 되었다가 이제 뒤로 가면은 조금 잘리기는 했는데 8분의 9박자 보이시죠? 네, 청라언덕과 이 부분부터 8분의 9박으로 변하는데요. 이 8분의 9박은 청라언의 8분음표 3개와 또 덕과 과의 점사분음표가 2개 나오면서 8분음표가 3개, 3개에서 총 8분음표가 9개인 박자고요. 박자는 사실 3박자 계열로 청라언이 8분음표 3개로 하나, 그 다음에 덕, 과가 각각 하나씩 해서 3박자 계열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이렇게 나뉘어지는 3박자 계열의 박이에요. 제가 이따가 지휘를 해서 보여드리면 3박자로 지휘를 할 텐데요. 네, 이렇게 동무생각은 4분의 4박자에서 8분의 9박자, 즉 4박자 계열에서 3박자 계열로 바뀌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가사를 한번 보면서 노래를 불러보겠는데요. 총 4절까지 있고요. 1, 2, 3절 계속이 되고 그리고 간주 후에 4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주 들어갈게요.
둘, 셋, 넷.
봄의 고향
아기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 적에 나는 흰 나리꽃 향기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부른다. 청라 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피어날 적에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더운 백사장에 밀려드는 저녁 초수 위에 흰색 뛸 적에 나는 멀리 산천 바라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부른다. 저녁 조수와 같은 내 맘에 흰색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떠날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3절.
서리바람 부는 낙엽 동산 속 꽃지 연당에서 금세 뛸 적에 나는 깊이 물속 굽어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꽃진 연당과 같은 내 맘에 금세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뛰놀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간주 있습니다. 둘, 셋, 4절. 소리 없이 오는 눈발 사이로 밤의 장 안에서 가득 빛날 때 나는 높이 성군 쳐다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밤의 장안과 같은 내 맘에 가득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빛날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자, 이제 우리 이 노래에서 그 8분의 9박자로 바뀌면서 감정이 격해지는 부분, 이 부분이 이 곡의 특징이라고 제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청라언덕과 같은 내 마음에 여기를 우리가 조금 격정적으로 불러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르신들 우리 여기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청라언덕. 청라언덕과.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3박자 계열의 첫 음을 청라언덕과 같은 내 맘에 해서 하나씩 악센트를 주면서 좀 노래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정시작. 청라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네. 자, 여기 백합 같은에서 갓이 한 번에 훅 뛰어오르면서 소리를 격정적으로 표현하는 가장 클라이막스죠. 그래서 여기 할 때는 정말 분수가 품어져 나오는 듯한 느낌처럼 살짝 하지 마시고 어르신들 크게 백합 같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 백합 같은, 네, 이렇게 소리를 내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튼이 갓보다 어쩌면 소리가 더 크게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만이 이 같은이 튀어오르면서 소리가 격정적인 소리가 나겠죠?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백합 같은. 자, 하나, 둘, 아니, 둘, 셋. 백합 같은 내 동무야. 계속. 내가 내게서 피어날 적에 여유 있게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짧지만 이렇게 우리가 악보를 한번 보면서 동무생각 부르는 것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가사 보면서 한 번 더 부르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 그 가사 보면서 그리운 친구 생각 그리고 또 옛 추억 생각하시면서요. 네, 자유롭게 불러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 적에 나는 흰 나비꽃 향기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부른다. 청라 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피어날 적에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2절. 더운 백사장에 밀려드는 저녁 조수 위에 흰새 뛸 적에 나는 멀리 산천 바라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부른다. 저녁 조수와 같은 내 맘에 흰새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떠돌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3절.
바람 부는 낙엽 동산 속 꽃진 연당에서 금세 뛸 적에 나는 깊이 물속 굽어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꽃진연 땅과 같은 내 맘에 금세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뛰놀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간주. 둘, 셋, 넷. 소리 없이 오는 눈발 사이로 밤의 정원에서 가득 빛날 때 나는 높이 성궁 쳐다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밤의 장안과 같은 내 맘에 가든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빛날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네, 어르신들 아쉽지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마치기로 하고요. 네, 다음 수업 때 뵐 때까지 어르신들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어르신들 다음 수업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